나는 얘.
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 몇 장 들어있지?
그거 얼마야?
2,000원밖에 안 했어.
아, 그래? 어, 괜찮네.
맞지? 어, 야, 많이 들어있네. 아, 뭐지? <laughs> 많이 들어있어. 나올만해.
하나 먼저. <laughs> 가로씨가 괜히? 다르게 생겼는데?
아, 귀엽지?
박기철? 한국인이 아니?
<laughs> 한국인인데?
어, 예쁘다.
이거 괜찮다.
앙? 뭔데?
야, 개 잘 나왔어. 내 좋아하는 애야.
아까 걔야?
얘.
아, 예쁜데?
야, 나 운이 진짜 좋다.
왼손잡이래. 어, 근데 예쁘다. 아까 반짝이랑 홀로그램 예쁜걸?
이거, 야, 근데 잘 만들었는데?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야, 잘 나왔다.
또 뜯을 거 없어?
없어, 이제. 끝났어.
뭐야?
이거 봐. 아, 아까 산 거 보여줄까? 얘. 얘랑 귀엽지?
똑같은 사람인지 모르겠다.
아, 진짜. 아, 아니야.
아, 얘 이름이 알점프야? <laughs> 아니, 알점프라고 있는데.
만화책 그 회사 이름이 점프.
아, 아. <laughs>
야, 이름은 안 적혀있다. 아, 야, 이거는 그
차이나에서 만들었는데.
근데 여긴 재팬이야.
어, 어. 근데 그렇게 생겼다.
뭔 느낌인지 알겠어.
어.
아, 개웃겼네.
근데 니네한테 말 안 하고 그냥 나 혼자 몰래 할게.
왜? 나 그런 거 찾는 거 잘하는데.
아, 찾아 그럼. 유튜브 일본 가서.
아, 왜 나한테도 말해줘.
아, 그러니까 몰래 할게. 니네가 찾아. 야, 지금 있잖아. 삿포로 비행기 값 진짜 미쳤대. 왕복해서 70?
신시일 거 아니야.
뭐 어디 있는데? 안 적혀있어? 먹고 싶다. 2,000원인데?
2,000원?
어, 괜찮은데? 나 이거 먹을래 그럼.
나 초코바나나 먹어야지.
근데 난 초코바나나 먹을래.
왜 따라해?
아니 씨. 사주기로 했어.
유료입니다. 신용카드를 화면에 보이는 결제가 실패하였습니다.
울지 마. 보내리 2,000원씩.
어.
나 돈 없어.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제가 한번 더빙을 해볼까 합니다. 이거 아까 랜덤깡 했던 거. 그리고 이게 제가 좀 푸박 몇 가지 뽑았던 것들. 뭔가 예쁘죠? 이런 것도 있고. 뭐야, 왜 이래? 아, <laughs> 그 와중에 조명도 키네요. 그리고 나머지 애들. 그리고 <laughs> 슬로우 모션으로 찍고 있었어. 쿠니 통판에 참여를 했답니다. 일단은 특전. 이번에 통판이 이 외계 쿠랑 이 닌자 쿠인데 진짜 두 개 다 너무 귀엽죠? 그러면 약간 실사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거는 모조지 스티커? 근데 이렇게 메모장처럼 쓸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올해 다이어리는 이걸 못 쓸 것 같고 내년에 쓸 다이어리에 이렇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런 게 진짜 귀여워. 스티커. 제가 쿠우님한테 스티커를 처음 사보거든요. 근데 이 악마 쿠인데 천사랑 악마가 있었는데 악마가 조금 더 제 취향이라서 악마를 사봤어요. 제가 자석 진짜 러버라 가지고 이번에도 4개를 샀답니다. 일단은 악마. 귀여워. 이거 세 개가 이번에 닌자 친구들인데요. 얘네가 귀여워서 사봤어요. 보니까 얘는 무광이고 얘 두 개는 유광이네요. 제가 드디어 76, 77권을 읽어보네요. 준등기가 왔어요. 네. 어떡해, 너무 예뻐. 가비지 타임. 포장 진짜 예쁘게 해주셨다. 일단은 제가 구매를 한 건 이 엽서인데요. 이 진짜 개웃긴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전 제가 이걸 안 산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막 후기 올라온 거 보고 진짜 너무 예쁘다, 너 왜 안 샀지? 진짜 후회된다 이러고 있었는데 카톡에 위치폼 알람이 하나 오길래 봤는데 이걸 샀더라고요, 제가. 진짜 전혀 기억을 못해. <laughs> 미친 것 같아. 이거 덤으로 넣어주신 건가 봐요. 송준수인 것 같은데 미쳤는디? 네, 이거 준수랑 재석이. 그리고 병찬이와 랑긴. 그리고 내가 이걸 산 이유. 기상호. <laughs> 기상호랑 영중인데, 아니 기상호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포장을 해볼게요. 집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가 한 세트. 여기에다가 이름을 써볼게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크롬이랑 둘 다 핑크. 뒤에 스티커 이거 붙여줄게요. 당분. <laughs> 포장 끝. 앞면, 뒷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인형 귀엽다.
그러니까 되게 조그만 이 정도만? 하긴 너무 많이 챙겨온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어. 스티커인가?
뭐가 있는지
그거는 아크릴일걸?
못 보냈어.
누구야? 헐, 귀엽다.
너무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건 스티커인가?
원래?
귀엽다.
아, 앞뒤.
아, 귀여워.
거의 너무 귀엽다.
귀여워.
모몬가. 짠.
이럴 수가.
카와이.
귀여워.
모몬가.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 그거다. 몸 뺏긴 거 같지?
몸을 뺏겼다고?
얘가 원래 몸 주인이잖아. 하치, 아니, 모몬가.
진짜?
진짜?
어, 얘가 원래 주인인데 얘가 뺏은 거잖아.
그런
그런 설정인지 몰랐어.
아니야? 나 만화를 조금 봐가지고. 귀여워.
문어?
문어. 뒤집어져 있네.
반대.
아, 뭐야, 얘네 깜빵 갔었어?
저 시리즈 인형 귀엽던데.
하치마레! 너무 좋아.
귀엽다.
귀여워. 너무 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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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울 수밖에 없어.
그니까.
너무 귀여워. 좋아하는 것은, 어.
귀엽지?
애니메이트도 보다 많은 느낌인데?
맞아. 애니메이트에는 은혼 없어.
어, 애니메이트가 은혼 존이 좀 작아.
응. 이파샤가 있잖아. 진짜 버릴 게 없어.
응, 응.
진짜.
맞아.
심지어 이거 다 예뻐.
싼 거 같아.
맞아. 이거 사야지. 이게 너무 사고 싶어.
뭐지? 탐난다.
근데 개 비싸.
씨, 뭐야?
아, 세트로?
아니, 나 79,600원에
엄청나.
진짜.
어디로 뜯어야 돼? 아, 여기 있다.
야, 치카다.
지가 나쁘지 않아. 지가, 와, 얼굴 대빵 커.
에, 에.
와.
다음. 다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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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
왜 뭔데?
대박.
미친, 이게 된다고?
미친 거 아니야?
너 진짜 운 뭐냐?
진짜?
야, 미쳤다.
진짜로?
진짜 미쳤다. 이거 좀 운이 미쳤는데?
여기에 비벼.
아, 비벼, 비벼.
아, 비벼.
아, 소고다.
미쳤다.
야, 희지.
오,
오니.
야, 미쳤다.
오늘 운이 좀 쩔었네. 좋아. 리락쿠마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뭐.
이거는 다 귀엽다.
귀엽다. 이거 귀엽다.
귀여워. 코야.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 그 내 코?
다 귀엽다.
야, 이거는 뭐 알바 아니야.
다 귀여우니까.
너무 귀여워. 뭐가 나와도 괜찮아.
아, 똑같은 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
호잇.
아, 있다.
어?
아, 있어.
호잇.
없다, 없다.
오, 좋아, 좋아.
왜 이렇게 예쁘냐, 이거.
아, 있다.
아, 그래도 하나는
아, 그래도 하나 건졌어.
그래도 뭐. 아, 근데 여기서 얘가 나와가지고.
어, 뭘 것 같아? <laughs> 느낌상.
아, 카무이 같아.
카무이?
카무이 같아? 까보자. 어,
카구라.
귀여워.
카구라!
아, 오! 야, 잘 나왔는데?
어, 잘 나오는데?
야, 이 정도면 뭐.
아, 오늘 운빨 좀 미쳤는데?
근데 진짜 웃겼던 게 그래서 그 주인공이 쓰단 줄 알았잖아? 근데 목소리가 쓰다랑 비슷했어.
음.
그래서 아, 역시 전문 성우를 써야 되는구나. 약간 이 생각을 하면서 봤다? 근데 나중에 왜가리가 쓰다라는 걸 알고 나서 와, 대박인데.
이제 은퇴 안 한다 하지 않았어?
응.
맞아, 안 한다 했었어.
후계자를 찾지 못하신 거지.
근데 이걸 은퇴작으로 하면은 너무.
나 해설 찾아보니까 뭔가 좋긴 했어. 응, 응, 이해가 됐어.
이해가 돼, 그래도? 억양, 이렇게
아, 맞아.
음, 우와.
이렇게도 아니고 그냥 억양도 완전 fluent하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 유창하게.
오늘 약간 폴라로이드 뽑을 게 너무 많으셨네.
헐, 메론 소다 아니면 푸딩?
메론소다. 아니면 푸딩. 오므라이스.
맞지? 오므라이스도 좋겠다.
오므라이스.
아, 간다.
아!
대박.
대박.
메론소다.
미친. 이 바로 나오네.
거야.
쌍.
완전 귀여워. 이거 뭐죠?
이거, 어, 맞아.
약간 게임 카드 같아.
게임 카드.
아하. 아, 이거 어제 그거구나.
되게 많다.
응.
그러게.
과연?
타나?
오. 오, 야, 너 거잖아, 따.
히지카타. 음.
나쁘지,
괜찮은데, 라이너?
어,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오, 이게 일단.
이게 있으니까 괜찮아.
아, 너무 웃겨. 이거.
아, 설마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나온 두 장.
이거 몇 장 들어있어? 두 장. 오, 카무이.
아, 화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온대?
있어? 아,
아, 좀 아쉽네요.
아, 진짜.
라인업은 좋은데 나와야 될 게 안 나왔네.
아, 진짜 화난다. 이제 안 할래.
하지만 갑타가 나와있잖아.
내가 주상호가 두 개가 나왔단 말이지?
이건 괜찮을지도.
성준수가 나왔으면 좋겠어.
준수야.
어, 뭐야?
오오오, 영중이.
이거, 예지가 보면 뒤집어 가겠는데. 아, 뭐야?
창현이 아니야? 아니. 오, 오.
아, 정현주 왜 이렇게 많이 나온대?
이거 약간 예지픽인데?
아, 씨.
<laughs>
야, 근데 이거 예쁘다.
그니까. 이거 예지가 뽑았으면 환장했겠다.
그니까. 아니, 이것도 귀여운데.
그니까. 아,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는 뭐가 나와도 좋아.
나쁘지 않은데?
보치.
아, 어, 아, 건발 밑줄.
약간 떨린다.
그러게.
헤이!
어이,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데? 아, 보치 뭐가 나와도 귀엽긴 해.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엄청 생겼어.
그치. 아직 다 안 봤어. 못 봤어, 다.
음.
뭐야? 아, 얘가 스티커고.
음.
막 메이저 캐릭터들만 있는 게 아닌데?
얘 뭐야?
그치? 나 얘네 처음 보는데, 거의?
스티커는 귀여운데 얘는 뭐지?
뭐야?
그니까.
얘 말고는 모르겠는데?
키티.
그니까.
이런 애들 있는지도 몰랐어.
너도.
도깨비야?